똑딱이는 무엇으로 해라?
몸통?
몸통. 똑딱이부터 교정을 하고 싶거나 초보자일 경우는 똑딱이는 무릎에 바운스로 하는 겁니다. 자, 안녕하세요. 100일 골프 완성의 1타 강사 박하림 프로입니다. 자, 1회차가 나가고 제가 봤을 때 1회차를 정말로 유심히 보셨다면 와, 내가 정말 이런 부분을 몰랐기 때문에 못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십니다. 자, 오늘 레슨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똑딱이 그리고 하프스윙까지 배워볼 건데요. 저번 주에 참가자들한테 제가 숙제를 내드렸잖아요. 숙제 많이 해오셨어요?
네. 네. 확실히 너무 힘이 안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힘 그냥 바로 빠지죠.
네.
그러니까 그립 하나만 잘 잡았더니 힘 빠졌다. 요거는 항상 숙제는 중첩된다는 거. 왜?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다 끝났다고 이번에 오늘 끝나고 또 숙제 좀 안 하면 안 돼요. 그거 플러스 오늘 숙제가 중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100일 동안 정말로 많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늘도 바로 똑딱이 레슨, 하프스윙 레슨 시작을 합니다. 우리 흔히 알고 해서 뭐 그립 잡고 어디서 잡았어요? 자, 그 똑딱이 쳐요. 그 다음에 하프스윙까지 했어요. 배우신 적 있으시죠?
네.
똑딱이는 그냥 양 보폭, 양 허벅지하고 왼쪽 허벅지에서 요게 똑딱이, 일명 똑딱이에요. 하프스윙의 정의는 허리 높이가 하프스윙이에요. 올바르게 딱 들어가서 여기서 딱 오늘 해야 될 거, 똑딱이 치면서 첫 번째예요. 첫 번째, 공이 가는 길을 확인을 해라. 공이 가는 길을 확인을 해라. 공이 라인이 똑바로 어디로 나가는지, 어디로 나가는지에 대한 확인만 한 두 번 정도 하고 치시면 저와 같은 피니시가 나오겠죠. 그리고 피니시는 무조건 잡고. 피니시를 하지 않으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냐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에 대한 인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스윙이나 교정이나 내가 지금 잘못된 부분을 뭐가 잘못됐는지에 대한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 파악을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척도는 피니시입니다. 그 파악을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척도는 피니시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피니시를 안 잡아요. 그러면 뭐가 잘못됐는지 몰라. 그래서 이 피니시는 내 스윙의 결과물, 피니시는 내 스윙의 결과물, 똑딱이가 됐던 하프 스윙이 됐던 아니면 풀스윙이 됐던 내 스윙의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물을 가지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거기서부터 인지를 하고 찾아 나가는 방법을 하셔요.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리자면 골프는 올바른 습관을 들이는 운동이에요. 근데 내가 피니시를 잡지 않고 이렇게 쳐요. 연습을 이렇게 했어. 이 연습하는 거야.
혹시 똑딱이 배울 때 어떻게 배우셨어요?
그냥 이렇게 살짝 이 배꼽선에서, 예.
배꼽 잡고 그냥 팔 쭉 뻗고 이렇게 똑딱똑딱 쳐라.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조금 뻣뻣한 것 같지 않아요? 본인들 스윙이? <laughs> 그렇죠?
네.
저 한번 제가 똑딱이 치는 거 한번 보세요. 차이점! 숨은 그림 찾기. 보세요. 똑딱이를 한번 쳐볼게요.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으세요? 찾으면 천재다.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정우 씨하고 우경 씨가 했던 스윙을 한번 따라 해볼게요. 보이세요?
아, 네.
정답은?
그냥 팔만 움직여요, 저희는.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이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 공을 끝까지 보고 몸의 중심을 한 다음에 팔을 쭉 뻗은 다음에 이 모양으로 배웁니다. 이렇게 배우면 똑딱이의 천재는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스윙이 커지면 무조건 팔은 몸이 경직이 됐기 때문에 팔을 옆으로 빼든가 옆으로 돌리는 현상, 롤링 현상이 무조건 이거는 100% 일어납니다. 그렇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나중에 몸통 스윙이나 이런 것까지 하려 그러면 똑딱이는 무엇으로 해라?
몸통?
몸통.
저도 몸통이지 않을까요?
똑딱이부터 교정을 하고 싶거나 초보자일 경우는 똑딱이는 무릎에 바운스로 하는 겁니다. 똑딱이는 무릎에 바운스로 하는 겁니다. 무릎에 바운스라 그러면 클럽을 제가 이렇게 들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립법이 아니죠? 못 치겠죠?
네.
좀 부자연스럽죠. 그럼 저는 무릎을 살짝, 우리는 어드레스 했을 때 마지막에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흔들면 어떻게 돼요? 내가 팔을 쓰지 않아도 클럽은 흔들리게 되죠. 왜 우리가 첫 번째 그립을 굉장히 제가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어드레스부터 중요하게 생각을 했냐면 정우 씨가 했던 대로 엄지손가락을 꽉 잡고 있어요. 근데 흔들어도 얘가 흔들릴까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립이 중요합니다. 안 보신 분들 1화 보고 오세요. <laughs> 1화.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립이 올바르게 닿지 않으면 클럽을 흔들 수가 없고 클럽의 헤드의 무게를 지탱할 수가 없고 힘을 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똑딱이 자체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보여드려야죠. 제가 이거 두 손가락을 할게요.
틀리죠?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초보나 아마추어들이 생각할 때 처음 배울 때 이걸 자꾸 경직되게 치는 게 아니라 하체, 무릎을 처음부터 쓰는 거를 똑딱이 칠 때부터 배우셔야 된다. 그러면 집에서 연습하는 방법. 자, 이제 서주시면 되고요. 자, 저랑 같이 따라 하십니다. 자, 일단은 그립을 저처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끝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헤드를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흔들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무릎하고 하체를 고정한 상태로 흔들어 보세요. 이상하죠?
네.
박자감도 안 맞고.
네.
그렇게 친 거야. <laughs> 이거를 그냥 하는 연습 방법을 똑같이 알려드릴게요. 자, 오른발 뒤꿈치를 띄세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예 그냥 띄어서. 그럼 어때요?
부드러워요.
부드럽죠? 제가 이제 발전되는 형태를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이런 스윙으로 발전할 거예요. 그립을 딱 잡은 다음에 똑딱이를 쳐도 보세요. 맨 처음에 많이 움직였어요. 많이 움직여야 내가 이 클럽을 흔들기가 용이해요. 근데 잘 보세요. 저는 거의 움직이지 않고 무릎의 바운스만으로도 클럽을 흔들 수 있어요. 여기까지가 숙제예요. <laughs> 그러면은 가볍게 여기서 올바르게 그립을 잡은 상태로 채를 살짝 떠놓은 다음에 엄지에는 힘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엄지에 힘을 준 다음에 흔들면 얘는 흔들리지 않아요. 엄지에 힘을 빼고 흔들어 보세요. 느낌이 어떠세요?
리듬이 생겼어요.
리듬감. 그렇지. 편안하죠.
네.
골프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불편하거나 몸이 아프면 잘못된 겁니다. 저는 그건 100% 장담코 단언코 얘기할 수 있어요. 골프 스윙은 몸이 아프면 그냥 무조건 잘못된 거예요. 근데 우리가 꽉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보세요. 놓고 내가 이거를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laughs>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하체가 하나, 둘 하면 그냥 지가 지나가면서 맞거든요.
네.
자, 정우 씨부터 한번 해보시게 돼요. 하나, 바닥 퉁퉁 놔줘야죠. 지나갈 때. 둘. 자, 공 놓고 그대로 쳐보세요. 그러니까 임팩트 주시면 안 돼요. 그냥 지나가게끔 내비로 두는 거예요. 다리로. 하나, 둘, 하나, 수덥. 그렇지. 되게 편하죠?
네.
그렇게 치셔야 돼요. 골프를 처음부터. 우경 씨도 다시 한번. 하나, 둘.
아이코.
손에 힘이 들어가면은 헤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발이 이렇게 막 뒤꿈치가 떠도 상관없을까요?
그보다 더 떠야죠. 무슨 소리예요? 그러면 그렇지. 좋아요. 근데 두 분 다 이걸 처음 했잖아요.
네.
약간 의심 가는 게 하나가 있어. 이건 100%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건 100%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이거 너무 많이 움직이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 들죠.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도 이게 중심 잡아놓고 이렇게 치라 그랬는데 막 이거 너무 많이 움직이는 거 아니야? 머리도 움직이지 말라 그랬는데 화면 보면 이게 더 고정이 돼 있는 겁니다. 화면 보면 이게 더 고정이 돼 있는 겁니다. 제 중심이 여기 있잖아요. 중심 이게 움직인 걸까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몸이 회전되면서 부드럽게 이렇게 쳐야 되는데 모든 교습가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아, 이거라는 느낌을 받았을 때 그걸 더 빠르게 내 걸로 만들고 또 빠르게 교정을 하고 싶다. 그거보다 100배 심하게 하시면 돼요.
음.
우경 씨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잘 맞았어요. 그거보다 100배 심하게 하면 돼요. 100배. 이런 무릎의 바운스나 골반의 바운스. 이게 자연스럽게 이거를 뭐 발목, 무릎, 골반 이걸 하나하나씩 설명해서 가기에는 저희는 100일이라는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laughs> 이 전체적으로 이걸 놓고 하면 저를 보세요. 이 디테일하게 보면 무릎에서부터 골반, 발목 움직이는 각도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골프는 움직이지 않아야 된다고 알고 있잖아요. 머리도 움직이지 말아야 되고 중심도 움직이지 말아야 되고 움직이지 않는 스윙은 이 스윙인데 진짜 잘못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가 더 어렵고 산으로 가고 잘못된 스윙, 그리고 몸이 아픈 스윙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이게 우리가 지금 똑딱이부터 이렇게 치면 나중에 스윙 가면은 크게 이렇게 흔들면은 손 안 쓰고 그렇게 발전해 나가는 스윙으로 가지 않을까? 첫 스타트가 가면 갈수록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립이 제일 중요해요. 안 봤으면 저번 편 꼭 보고 오세요. 꼭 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타트를 여기다 놓은 상태로 뭐 왼발이 됐든 오른발이 됐든 상관이 없어요. 자기가 좀 편한 대로 하면 돼. 그러니까 뒤꿈치를 하체를 저는 막 이렇게 뛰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왼발부터 뛰는데 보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웃기잖아요. 근데 최후의 승자는 이 스윙으로 배운 사람이 최후의 승자입니다. 자, 그러면 똑딱이 했잖아요. 하프 스윙은 그냥 날로 먹었네. <laughs> 그래서 하프 스윙은 뭐야? 아까 얘기해서 하프 스윙 조금 더 크게 하면 되겠네. 저처럼 그냥 놓고 크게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크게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정우 씨부터.
네.
하프 스윙을 가는데 크게 크게. 그렇지, 지금처럼. 자, 쳐보세요. 그렇게. 하나, 둥. 더 놔줘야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내가 공을 칠 때 그 전에 있던 남아있던 습관들, 손의 힘을 잡거나 아니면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남자분이니까 손을 빡 이렇게 잡는 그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네.
그걸 더 놔줘야 돼. 다리부터 그렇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 치는 것 같지 않죠?
네.
그러면 되게 중요한 사실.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왜?
음,
몸이 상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게 지금은 멀리 가지 않고 뭐 아직까지 익숙하진 않아도 내가 이거를 하루 종일 할 수 있다고 느끼는 그 스윙이 내 몸에 맞는 스윙입니다. 자, 우경 씨 한번 해보세요. 오, 그냥 바로 어떠세요?
어,
오! <laughs> 오! 되게 편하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게 이거야.
네.
치는 것 같지도 않죠? 그럼 하루 종일도 연습할 수 있겠네?
원래는 좀 공을 막 맞춰야 됐는데 그냥 가서 맞으니까.
대부분 그래요. 여기 있잖아요. 왜 그러겠어요, 여기. 1타 강사. <laughs> 여기서 조금 부족한 점 하나. 이 하체를 써본 적이 없어요. 우리의 목표는 100일 안에 좋아져야 되니까 어떤 걸 해야 되죠? 생활화. 생활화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생활화는 연습을 할 건데 되게 쉬워요. 되게. 그러니까 놓고 생활화를 하면 뒷짐을 좀 지는 게 좋고요. 보세요. 저 어떻게 돼요? 오른쪽 무릎이 왼쪽에 붙고 왼쪽 무릎이 오른쪽에 붙죠. 이렇게. 되게 쉬워요. 이렇게. 여기서 한 가지 되게 중요한 포인트. 오늘 하체를 움직이고 하체를 썼을 때 이 동작을 그냥 생활을 하시면 돼요. 그냥 막 이렇게 막 골반 턴하세요. 막. 근데 얘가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돼? <laughs> 그러니까 얘부터 해야지 얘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의 거의 대부분의 레슨은 체중의 단계적인 모습만 레슨으로 들어가요. 이게 맞지? 이게 되기 위해서 무릎이나 발바닥이 같이 들어가줘야 올바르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그립을 배웠을 때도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 그랬잖아요. 체중의 모습이 이렇게 나와야 돼. 근데 그 과정을 설명하는 레슨은 없습니다. 골반에 뭐 허리 턴하세요. 막 자극적이잖아. 뭐 허리를 돌렸더니 50m가 늘었어요. 막 이런 게 있거든. 근데 이렇게 가는데 어떻게 돌려? 이렇게 가는데 어떻게 돌려? 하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골반을 돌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순서가 먼저인 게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의 레슨은 거의 이제 시간도 없고 빠르게 가르쳐야 되다 보니까 체중의 단계만 그렇게 만드세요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건 생활화. 생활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놓고 요게 요렇게 요렇게 해요. 그러면 자, 1, 2, 1, 2.
피니시 하실 수 있겠죠? 자, 이번에 우경 씨부터. 자, 무릎만 신경 쓰시는 거예요. 클럽 신경 쓰지 마시고 붙이고 스톱. 훨씬 이쁘지 않아요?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100일 안에. 들어서 one, two. 그렇지. 하나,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laughs> 되게 신기하죠?
네.
툭 쳤는데 60m 갔어요.
<laughs> 네.
신기하죠? 네, 다 아시면 돼요. 자, 그립이 진짜 최고 중요하다는 거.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괜찮아요, 괜찮아. 하나, 둘. 그렇지, 스톱. 많이 좋아졌어요. 하나, 그렇지! 근데 똑딱이하고 하프스윙의 경계는 거의 없어요. 거기에 경계선을 두지 마시고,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지금 같은 경우는 백스윙의 스타트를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를 뭐 팔로 똑바로 쭉 펴서 움직이지 말고 치세요가 아닙니다. 그냥 정확하게 움직여도 돼요. 저는 모든 아마추어들 때 많이 움직이라고 가르칩니다. 이렇게 해서 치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처음부터 막 이렇게 가르치거든. 막 이렇게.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중심을 잡아나가면서 하는 스윙으로 저는 조금 많이 알려드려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하니까 백스윙 가다가 여기서 막혔어. 어깨가 됐어. 그럼 어떻게 돼요? 손목 돌리고 뒤로 빠지고 이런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을 모두 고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처음부터 스타트를 손이 아닌 다리로 떠서 무릎과 이 바운스 느낌, 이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집에 베개 있잖아요. 집에 베개 있잖아요. 이렇게 잡아. 그 끝을 잡아. 이렇게 끝을 잡아. 이렇게 흔들리진 않을 거 아니야. 이렇게 하지 않을까? 쿠션이나 베개를 잡으면, 그러면 여기서 내 무릎과 골반이 움직이는 양이 있다는 거죠. 이 오늘의 숙제는 되게 쉽죠? 1, 2. 그러니까 약간 조금 다소곳해져야 돼. 약간 이렇게, 이렇게. 저 출퇴근 뭘로 하세요?
지하철이요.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이거 자꾸 이거 하고 있어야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똑딱이하고 하프스윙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대부분의 알고 있는 부분들, 저는 약간 조금 반대적인 얘기를 좀 많이 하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맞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골프 스윙을 했을 때 항상 뭔가 움직이지 말아야 되고 중심을 잡아야 되고 공을 끝까지 보고 안 움직이게 되니까 이상하고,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방법이다. 처음에 어떤 스타일로 배우느냐에 따라서 나중에는 정말로 몸이 아프고 힘들고 이 골프가 애증의 관계가 될 수 있는 걸로 배울 거냐, 아니면 정말로 골프가 몸 아프지 않게 연습하면 연습하는 대로 편하게 잘 칠 수 있는 방법으로 배울 거냐, 그거는 여러분들이 딱 봐도 어느 쪽으로 하셔야 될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2회차가 끝났는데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1회차가 되지 않으면 2회차는 되지 않습니다. 물론 2회차가 되지 않으면 3회차 때 제가 레슨을 해드리는 것도 되지 않기 때문에 하다가 안 되면 1회차로 가세요. 다시 쭉 봐. <laughs> 그리고 다시 1회차로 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같은 경우는 지금 똑딱이하고 하프스윙을 넘어서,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L2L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L2L 또 저만의 노하우로 알려드릴 테니까 3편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